안녕하십니까, 종류친 지저서서 롤랑입니다. 오늘은 16년 동안 림버스만 하셨다는 림버스 머신 과학기 엔젤라 선생님을 모셔서 시간살인 시간 BokGak PV에 대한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엔젤라 선생님.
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시간살인 시간 복각이 나왔는데요. 선생님께서는 이번 PV 어떻게 보십니까?
요즘 프무는 아직도 진화했다고 해야 할까요? 이번에 나온 PV는 인격이나 에고의 퀄리티도 여러 가지로 공을 들인 티가 나기는 합니다만 PV 자체만 놓고 봐도 상당히 괜찮더군요.
선생님께서 그렇게나 호평을 많이 하시다니, 그렇다면 바로 한번 PV를 보시겠... 네?
자, 그럼 바로 PV를 한번 봅시다.
마치 추리물 드라마의 인트로에 나올 것만 같이 사건 현장 등을 입체적인 무브로 찍어뒀네요.
예전에도 3D 연출을 시도하던 게 엿보였지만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아 굉장히 아쉬웠는데요. 요즘엔 단순히 3D에 그치지 않고 여러 기술을 적당히 섞으면서 자주 등장해줘서 아주 볼만하죠.
예전 시간살인 시간의 PV는 일러스트만 활용해서 BokGak PV하고는 격세지감이 느껴질 정도니까요.
이런 식으로 가면 갈수록 올라가는 퀄리티는 사람들의 이목을 사로잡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프문이 PV를 만듦에도 투자를 하고 있음을 보여 게임사에 대한 신뢰도를 올리는데도 기여하죠.
사실 게임사가 게임을 신경 쓰는 건 당연한데 요즘은 이런 당연한 게 지켜지지 않고 다니까요.
그렇기에 출시 후 2년이 지난 현 시점에서도 꾸준히 유저수가 우상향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그럼 인격 부분을 계속 이어서 보시죠.
시간 금고인가? 액자 뒤에 숨긴다면 모를 줄 알았는데. 시공간 계측기를 사용하지 않아도 티가 난다. 밀수한 시계를 모아두는데 이런 값싼 금고를
지팡이와 권법을 섞어 쓰는 베테랑의 면모는 마치 영국의 바리츠와 비슷한 것도 같군요.
코인 개수는 2개, 3개, 3개로 평범한 수준입니다만 최근의 스킬의 독자적인 메커니즘이나 피해량이 과거와는 선을 긋듯이 증가하는 추세이기에 평범한 수준이 아닐 거라고 예상 중이긴 합니다.
아무래도 이겨야 하는 인격이 어금니 오티스라 적어도 버림을 이길 정도는 돼야 할 테니까요.
현재 진동은 위력과 횟수를 화상급은 아니지만 그럭저럭 잘 쌓고 잘 활용하는 키워드라서 특별한 무언가가 없다면 묻혀버리고 말겠죠.
그런 특별함을 찾는 관리자들을 위한 기믹, 그것은 바로 오랜만에 다시 나온 시간유예.
지정사서 양반.
네?
아까 내가 요즘에는 과거와는 선을 긋는 것처럼 인격들의 성능이 잘 나온다고 분명 말했는데 여기서 과거의 실패작인 시간유예가 또 나오면 그것들을 반복하는 건데 그런 짓을 하겠어?
하지만 이건 이펙트부터 발동 방식까지 과거의 시간 유예랑 반박 불가 판박이인데요?
겉으로만 보고 스킬 등을 판단하기엔 아직 일러. 대사 도키를 보고 사기라고 했다가 사기 당했지만 최근의 펌은 인격 만드는 펌이 예사롭지 않다고.
하긴 이건 총이 안 맞으면 죽어가 현실이 될 줄은 그 누구도 예상 못할 피해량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선생님, 자꾸 모습이 흐릿하게 보이는데 뭔가 문제라도 있는 건 아니겠죠?
그건 이제 이번 BokGak PV의 하이라이트인 그 녀석을 빨리 보고 싶은 마음이 드러난 거겠죠. 아무튼 슬슬 에고의 준비가 됐으면 가동해볼까.
증기압축 피스톤 압력 제한 해제. 관측 완료된 시간 벡터 계산 완료. 축적된 과거 변형. 모먼트값 유지. 발사. 압축, 압축. 증기역류 무시. 무시 불가. 과거 침식. 기억 침식. 사용자에게 시간 역류.
증기기관, 닉시 다이버전스, 거대한 기계팔까지! 로망을 한데 끌어모은 로망의 에고가 나왔군요!
코인 개수는 각성은 다코인, 침식은 단일 코인에 예열을 통해 각성형은 더 강해지는 것 같군요. 하지만 그건 됐고 연출력에 올인하기 최적의 환경인 에고에다가 아낌없이 힘을 쏟아부은 건 참으로 만족스럽군요.
발포밤의 에고, 사랑과 징후 이름으로도 그렇고 직선이 아닌 사선으로 카메라를 쓰고 있네요.
아무래도 사거리를 최대한 길게 뽑기 위해선 이런 시야각을 사용하는 게 최적일 테니까요. 입체적으로 화면을 가득 메운 거대한 기계팔이 작은 상대를 때리면 더더욱 극대화되겠죠.
그래서 선생님, 이번 에고 분쇄 과거의 성능은 어떤 방식으로 나올 것 같습니까?
시간살인 시간이 진동과 밀접한 관련이 있어서 이번 에고도 무난한 진동으로 예상했습니다만 6점 골단이 처음 나왔을 땐 검계덱이었지만 복각에선 흑운으로 나와 예상이 안 되는군요.
그런데 티사 오티스는 아무래도 진동 같던데 이것도 무난하게 진동으로 나오지 않을까요?
원본인 증기운반기계가 너무나도 기묘하게 주는 기프트는 명실상부 진동과 관련있지만 사용하는 스킬은 또 호흡 쪽에 가까운 편인 괴이한 구성이라 예측이 힘들기도 하죠.
그러면은 울음 두꺼비랑 비슷하기도 하네요. 스킬과 주는 기프트가 완전 달랐으니까요. 그러고 보니 침잠과 진도까지 납득하려고 해도 뜬금없이 진도 반영은 왜 나왔던 걸까요?
그런 사기 성능이 나온 이유는 아주 간단하지. 봉루!
아하! 자, 이렇게 해서 시간살인시간 BokGak을 봤는데요. BokGak 시살시는 새인격, 에고뿐만 아니라 수려한 연출로 돌아온 것 같아 인상 깊네요.
매번 유저수도 퀄리티도 우상향을 해주니까 품은 게임을 믿고 계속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응?
엔젤라 선생님.
네, 왜 그러시죠?
아직 모르시는 것 같아 미리 말씀드리는 겁니다만 유튜브엔 부등호키로 프레임 넘김이 가능합니다.
무엇이?
그러니까 아까보다 빠르게 말씀하시는 것들은 이미 다 파악하고 있다고요! 나가이!
느려. 허, 너가 나의 속도를 따라올 수 있을 것 같네. 나의 최대 속도는 이미 무한대에 가깝다고.
라오루의 총알은 무한보다 빠르다!